트럼프 reading이에요. 트럼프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제가 얼마 전에 읽었었죠. 이거는 King of Wands니까 그 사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prosecutor, AG, Attorney General. 트럼프 그거 조사했던, 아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얘는 이방카예요. 이방카도 역시 이 카드예요. 이방카, call girl 다 이 카드예요. 돈에 환장한 여자들이 바로 이 카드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 부정적인 뜻이에요. 이 Queen of Pentacles가 그런 뜻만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2016년도, 2012년도죠. 아, 2015년도죠. 정확하게 이 사람이 대통령에 당선이 됐어요. 그때 제가 정확하게 우리 직원들한테 같이 동료들하고 서서 얘기하면서 저 사람은 앞으로 탄핵될 거고 그리고 해외로 도망간다 내가 그랬어요. 법적 처벌을 받을 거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날 쳐다보더니 시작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러지 않고서야 저런 미친놈이 대통령이 될 리가 없잖아. 내가 그랬어요. 평생 세금 한 번 안 내고 평생 범죄만 저지르면서 살아왔는데 어떤 사람은 트럼프를 되게 좋아해요. 많은 사람들이. 똑바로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은 자기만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민주당, 공화당이 있으면 공화당이 GOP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은 떼거지로 서로서로 나눠 먹기. 민주당은 국민들한테 주고 또 그 안에도 썩은 똥파리가 또 있어요. 민주당도. 우리랑 똑같아요. 그런데 트럼프가 일루미나티 세력들하고 싸우고 이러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이자는 자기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에요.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내가 왜 나눠 먹어? 그거 차이예요.
사우디와 러시아와 이스라엘을 엄청 챙겨줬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 했을 거예요. 2년 반 전쯤에 리딩 시작할 때 그랬어요. 트럼프는 분명히, 아니면 몇 번 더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기밀 서류를 빼돌렸을 거다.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서류들이 나왔어요. 말라고에서. 며칠 전에 FBI가 쳐들어갔죠. 그 사람 저택에. 서류가 발견이 됐어요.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저는 분명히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기 돈 버는 사업에 써먹자고 나라를 팔아먹은 나쁜 자예요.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매국노죠. 러시아에다가 기밀을 팔아넘기고 엄청나게 해킹을 많이 당했어요. 트럼프 바로, 그러니까 바이든 바로 첫 해에. 그게 트럼프가, 이건 제 생각이에요. 트럼프가 분명히 푸틴한테 시켰어요. 그렇게 하라고. 분명히 시켰어요. 저는 제 이게 느낌 오는 게 정확할 거예요. 바이든을 지지율을 깎아내리고 바이든을 망치기 위해서 해킹하라고 분명히 비밀을 넘겨줬어요. 얼마나 나쁜 사람이에요. 자기 지지율 높이고 자기가 살아나고 자기가 대통령 다시 되기 위해서 그 짓을 한 거예요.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불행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에다가 어떤 비밀을 줬는지는 우리는 몰라요. 그렇지만 저는 그 얘기를 몇 번을 했어요. 분명히 줬을 거다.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다. 제가 2년 반 전에 리딩할 때 이 사람은 끝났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때. 근데 끝이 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못 봤나? 내가 잘못 이렇게 내가 틀렸나? 그런데 보세요. 이제 끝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어요. 이 사람은 제가 느낄 때, 제가 그때 읽었을 때는 외국으로 도망간다 그랬어요. 이 사람 외국으로 도망갈 수 있어요. 그랬어요. 벌어지지 않으니까 저는 에휴, 안 벌어질려나 보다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서서히 재판의 시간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힘든 트럼프에게 굉장히 힘든 돈에 관한 일이에요. 돈. 무조건 다 돈이에요. 이 사람은. 돈이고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살아나기 위해서 못된 짓을 또 해요. 푸틴에게 어떤 사인을 보낼 수도 있죠. 저는 바이든도 마음에 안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지만 지금 트럼프 얘기하는 거니까 이게 미국이란 그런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잠깐. 펠로시가 이 아시아를 휙 하고 돌아간 게 저는 그것도 웃겨요. 지금 안 그래도 전쟁이 나서 시끄러워 죽겠는데 중국까지 지금 자극을 하고 있잖아요. 중국이 무섭고 안 무섭고를 떠나서 지금은 조용하게 해결을 해야 돼요. 러시아 문제도. 그런데 바이든이 러시아 푸틴을 자꾸자꾸 자극해서 전쟁 일으킨 것처럼 지금 펠로시가 지금 이렇게 휩쓸고 나간 다음에 중국만 괜히 더 시끄럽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아시안 국가들한테 우리 날개 밑으로 다 모여 니네들. 그런 사인을 보낸 거예요. 우리 밑으로 다 모여. 너희들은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해. 과연 그게 좋은 건가요? 아니 중국은 꼴도 보기 싫어요. 꼴도 보기 싫은 건 있어요. 다 자기네 거라고 그러고 팔만대장경도 지네 거라고 지네가 쓴 거라고 이 개소리들을 하고. 그렇지만 펠로시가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결국은. 모습만 다르지 똑같은 거예요. 중국은 1위가 절대로 될 수가 없는 나라예요. 찌질해요. 하는 짓이. 찌질하고 남의 문화나 훔치고 남의 기술이나 다 빼돌려서 뭐든지 하려고 하죠. 그런 면에서는 미국은 신사적이에요. 그런 짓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1위 자리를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태까지. 그런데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체신이 확 하고 떨어졌죠. 휘청한 거예요. 네이로도 다 흔들리고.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 꼴이 돼버렸어요. 다시 바로 잡을 거예요. 잡긴 잡지만 세월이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 트럼프도 이 재판 받기가. 지금 2016년도니까 6, 7, 8, 9, 10, 11, 12. 6년 걸렸죠. 제가 트럼프가 봄이 되면은 올 봄이 되면은 굉장히 안 좋기 시작할 거예요. 그랬죠. 여름쯤 되면은 제가 생각할 때 이방카가 뭔가 FBI한테 교환을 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그때도 그 말도 했을 거예요. 이방카는 우리 직원한테도 제가 그랬어요. 이방카는 지 아버지 버릴걸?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아버지인데 설마. 나는 돈 앞에서는 아무도 안 믿는다 그랬어요. 그 사람들한테도. I trust no one before money. 난 아무도 안 믿어. 특히 돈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자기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 아버지를 she threw him under the bus. 그냥 갖다가 버린 거예요. 밀쳐 넣은 거예요. 버스 밑으로. 네가 가서 죽어 나 대신에. 제 생각에 맞을 거예요. 나왔잖아요. 카드가. 그리고 이거는 제러드 쿠시너 같아요. 그 AG가 아니고 제러드 쿠시너예요. 제러드 쿠시너하고 이방카예요. 사위하고 이방카하고 얘네들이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주지 않았을까? 말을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트럼프가 말도 못하게 걱정을 하는 일들이 생기게 돼요. 고민하고 그리고 자기가 살아나기 위해서 엄청나게 못된 짓을 많이 해요. 자꾸 계획을 또 세워요. 세우는데 끝나요, 그게. 더 이상 그게 효과가 없게 되고 시끌시끌시끌하게 돼요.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그리고 자기의 치부가 굉장히 많이 드러나요. 많은 것들을 손실하게 될 거예요, 이 사람. 제가 6년 전에 했던 그 말이 이제서야 벌어지는 거예요. 이제서야. 카드가 읽은 것은 2년 반이 돼서야 이제 벌어지고 있고. 제가 끝난다 그랬잖아요. 결국은 끝나는 시간이 올 거예요. 깜빵을 가는 거로는 안 보인다 그랬죠. 제가 그때도. 왜냐하면 깜빵 가는 게 안 보였어요. 그래서 도망가는 게 아닐까. 이렇게 죄를 졌는데도 깜빵을 안 간다? 그런데 여행하게 내버려 둘까요?
이거는 이 사람이 누군가한테 도움을 청해서 해외로 뜨는 게 아닌가 하는 리딩이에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아니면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리딩이 이 사람이 깜빵 가고 이러는 게 안 나왔어요. 그때도 그랬어요. 그리고 성공을 하는 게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성공이라기보다도 어떤 자리를 옮기는 게 나왔어요. 자리를 옮기는. 자리를 이사를 간다든지 해외로 이사를 간다든지 무사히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버리고 떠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런 treason이란 말이에요. Treason. Treason은 반역죄예요. 반역죄. 반역죄면 대통령의 타이틀도 뺏겨요. 제가 그때도 그 얘기도 했었어요. 대통령이 아니었던 게 될 수도 있다. Treason이 증명되면 그 사람은 끝이에요. 대통령이었던 것 자체를 박탈을 당하죠. 윤석열도 그렇게 돼야 돼요. 후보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고 후보를 박탈을 했어야 되는데 민주당에서 냅뒀어요. 저는 그게 너무 이상했어요. 저 후보 부동시도 그렇고, 부동시라는 말을 저는 그 뜻을 부동시가 왜 부동시지? 그런 걸 지금도 이해를 잘 못해요. 근데 해설을 누가 하기를 뭐 눈이 뭐 이렇게 시야, 그러니까 시력이 뭐 전혀 다르면 뭐 그렇다 하는 게 그런 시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것도 후보 자격이 박탈됐어야 돼요. 거짓말했기 때문에. 김콜걸이 학력 위조하지 않았다, 주가 조작하지 않았다 하는 말을 했어요. 그것도 거짓 증언이에요. 그것도 후보 자격을 박탈시켜야 돼요. 그런데 민주당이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싹 입 놓고 닫고 넘어갔어요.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윤석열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뒤에서 이재명을 죽였어요. 그런 것처럼 이 윤 씨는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제가 언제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박근혜한테 제가 이렇게 욕하고 하던가요?
또 이명박도 마찬가지예요. 사기꾼이고 이랬지만 최하예요. 지금 이 사람은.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다 합쳐놓은 거라고 제가 그랬죠. 이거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단 말이에요. 도움을 받아서 무사하게 안정을 하는, 그러니까 어떤 이사를, 장소를 옮기는 거예요. 자기의 주거지가 바뀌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떠난단 말이에요. 어디론가. 그래서 한 번 더 봐야 돼요. 트럼프가 법의 처벌을 받게 될까 하고 질문을 바꿨어요. 이걸로 봐서는 깜빵에 가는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지금 어마어마해요. 아, 이 사람 끝나는 건데. 이 리딩은 또 전혀 완전히 180도 반대예요. 180도 반대. 한 번 더 읽었었죠. 두 번째 리딩하고 완전 반대예요. 그러니까 이 일들이 다 벌어지는 일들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 사람이 벗어나기 쉽지 않아요. 이 사람은 끝났어요. 끝나고 평생 쌓아왔던 굉장히 많은 경제적으로도 제가 질문을 바꿨기 때문에 그래요. 트럼프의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고 아까는 그거였어요. 근데 이거는 법의 처벌 받게 될까 한데 지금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돈에 관한, 세금에 관한, 탈세에 관한 것들이 많이 발견이 되고 또 자기가 평생 쌓아 올린 그 트럼프의 타워, 그것이 우수수수 무너져 내려요. 그리고 감옥? 감옥을 갈 수도 있다고 자기가 생각을 해요. 나 깜딱 잘못하면 깜빵 가겠구나. 나 끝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고 Major Arcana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굉장히 큰 운명이 바뀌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앞으로. 이 사람 운명은 완전히 그냥 전과 후가 확 바뀌는 그런 운세예요. 이 사람 아플 수도 있어요. 건강적으로 좀 아플 수도 있고 치료도 조금 받게 될 거예요. 너무 걱정을 해서 아마 좀 아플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막 싸워요. 막 싸워요. 법을 향해서 막 싸우고 대항하고 죽어도 자기는 아니다고 이렇게 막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카메라를 옮겼어요. 너무 자리가 이상한 위치에 있어서. 그리고 이번에는 벗어나기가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느낄 때 벗어나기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역시 깜빵을 간다고 하기에는 지금 이 사람 잠 못 자요. 걱정이 너무 돼가지고. 나중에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여기까지 트럼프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